안녕하십니까. 저는 경산 용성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입니다. 오늘은 경산시 용성면에 위치한 시골집, 경산 시골집이 접수되어서 이렇게 촬영을 나왔고요. 제가 여기 진입로를 안 비춘 거는 여기 이제 마을 안이고요. 마을 안에 이제 여기 요쪽에 붙어 있는 집들은 전부 산자락 밑에 있는, 산자락 밑에 위치한 그런 시골집이고, 여기에 이제 필지는 두 필지인데 지목은 두 필지 다 되고 면적은 한 필지는 육백십팔 제곱미터 백팔십육 점 구 평. 극하고 요쪽에 지금 텃밭으로 요 쓰는 데 있잖아요. 요게 지목이 맹된데 칠십삼 제곱미터. 차량은 요 마을 안으로 들어와서 요 대문 안에까지 시원하게 속 시원하게 쑥 돌아가 차 돌려나갈 수 있게 마당이 상당히 넓습니다. 요 두 필지 다 해가지고 대지 면적은 육백구십일 제곱미터 이백아홉 평이고 건평은 오십오 점 이 제곱미터 십육 점 육 평. 여기 정면에 보이는 요게 아마도 삼십 점 구 제곱미터에서 구 점 삼 평. 그리고 요 지금 양철 지붕 있잖아요. 요거는 지금 방향이 정남향으로 앉아 있고, 요쪽에 측면에 요 지금 기와 지붕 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. 요거는 면적이 이십사 점 삼 제곱미터 칠 점 삼 평. 요거는 동향으로 요렇게 앉아 있고, 예. 뒤로는 이렇게 산을, 야산을 이렇게 끼고 있는 그런 집이고, 요 뭐, 요 우물이 하나 있고, 요 장독대 요래 있고, 우물에 물이 있던데 저거 뭐 요즘은 우물 요렇게 청소해 가지고 이렇게 다른 이렇게 우리가 시골집 가보면은 청소해 가지고 배터리 연결해 갖고 이렇게 두레박 하나 해 갖고 다시 재사용하시는 분, 분들도 상당히 많던데, 그지예?
여기에 주 용도는 주택이고 주 구조는 목조, 그리고 사용 승인 일자는 천구백삼십일 년. 석가래는 지금 요래 보시면은 요 쪼요하고 저 쪼조는 옛날에 여기 이제 아궁이방 불을 때 갖고 예, 좀 요 새카만데 예. 요 지금 흙이 여기 황토 흙하고 옛날에 집하고 뭐 이렇게 해서 집을 짓잖아요. 요 조금 손 보시고 칠 좀 하시고 뭐 좀 살리셔도 될 것 같은데, 요거는 이제 매수분께서 이제 선택을 하셔야 될 문제고, 저희들은 요 해갖고 전부 철거를 하시지 마시고 옛날 촌집들 요렇게 조금, 여기는 이제 석가래 옛날에 뭐 이렇게 도배를 해갖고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좀 리모델링 해갖고 사용하시면 좋을 듯 하네요. 그래서 제가 뭐 내부 구조 뭐 이런 건 설명을 따로 할 게 없는 게, 별채는 뭐 방 두 개입니다. 방 두 개 돼 있고, 뭐 옛날에요 뭐, 뭐 창고 헛간, 그지? 지금 요래 쓰고 있고, 내부 구조는 제가 뭐 방 몇 개, 별채에 본채에 뭐 수도는 상수도입니다. 그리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인데 지금 여기 주인분이 거주를 하시지를 않거든요. 그래서 그냥 고장났다고 생각을 하시고 손을 보셔야 될 것 같고, 예. 그리고 요 뒤에는 집 뒤, 저, 저, 저 닭장 옛날에 요 주인분께서 저기 이제 닭 요런 걸 키우셨고, 요 뒤에 요 지금 파릇, 파릇한 거 있잖아요. 이게 전부 나물이라 하는데 설명을 들었는데 제가 잊어뿌십니다. 이게 요 뒤에 보면 뭐 감나무도 있고 뭐 여기 몇 가지 있는데, 요 두릅도 있고 뭐 촌에. 중요한 거는 이제 요거를 리모델링을 해서 거주하셔도 되고, 아니면은 이제 세컨으로 이용하셔도 되고, 어, 집 방향은 예, 요쪽이 남쪽입니다. 남쪽. 뭐 여기 이제 용도 지역은 계획 관리 지역이고, 예, 만약에 철거를 하신다 하면은 대지가 이제 이백구 평이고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. 요 이제 본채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옛날에 촌에는 요 뭐 툇마루 요래 째매나 요래 해 있는데 이거 샤시 다 걷어보고 예. 툇마루 좀 이렇게 넓게 빼고. 옛날에는 촌집들이 왜 방이 와 안 크고 그지? 뭐 째매째매나 이렇잖아 그지? 요즘 현재 먼저 방이 세 개인데 지금 뭐 잡다한 짐들이 많아가 뭐 방이 엉망입니다. 뭐 양 여기 뭐 영상에 뭐 예쁘지도 않고 그런데 요거 전부 이제 문이 전부 미닫이로 이렇게 돼 있으니까 다 터버리고 예. 뭐 하나로 이렇게 방을 뭐 하나로 하고 뭐 둘로 하고 리모델링 하셔야 돼요. 그리고 여기는 이제 주방인데 요 이제 요, 요 보면은 누수가 되는 게 아니고 요 수도가 얘 터져 붙거든요. 그래가 물이 튀어서 그렇고 요 주방도 이제 손을 올 리모델링 하셔야 될 그런 촌집입니다. 요 이제 세탁실하고 요렇게 요 되는데 요도 지금 막 사람이 안 살아가지고 그지? 원래 작년까지 사모님이 원래 여기 이 지주분께서 요 지주분 사모님께서 관리를 다 하셨는데 텃밭도 가꾸고 마당도 가꾸고 다 했는데 예, 원래는 손을 영 안 보시갖고 막 집을 비워놨대 엉망이네. 예. 뭐 내, 뭐 내부 구조는 굳이 말하자면은 본체는 뭐 방 세 개, 뭐 주방 있고 뭐 저쪽 화장실이 안에 하나 있었어요. 화장실 때문에 하나 있는데 어차피 제가 설명을 안 드리는 이유는 어차피 리모델링을 전부 다 하셔야 될 그런 집입니다. 매매 금액은 궁금하시지? <laughs> 매매 금액은 일억 팔천오백이고 예. 대지 평수 이백구 평이고 예. 뭐 건물 평수는 별로 뭐 지금 의미가 없는 것 같고 리모델링 수리 싹 다 하시면 하셔가지고 거주를 하시든 세컨으로 이용하시든 그렇게 할 수 있는 세컨 거주 이렇게 추천드리는 그런 경산 시골집입니다. 마당이 상당히 넓고 저는 경산 용성에 있는 황금알 부동산 황소장이었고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많이 부탁드립니다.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